자, 이번에는 가을이 오면 칼립소 리듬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칼립소 리듬을 하기 전에 꼭 구음으로 연습을 해보는 거를 잊지 않도록 합니다. 먼저 구음으로 연습을 해야 그 다음에 실전에서도 더 잘할 수 있답니다. 자, 우리 칼립소의 구음이 뭐였죠? 단, 단, up, up, down, up 이었죠. 자, 그럼 코드로 먼저 단, 단, up, up, down, up 연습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자, 두 줄씩 나누어서 할 거기 때문에 처음에 가사가 있는 가을이 오면부터 첫 번째 장 끝까지. 자, C 코드. 하나, 둘, 시작. 단, 단, up, up, down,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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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단, up, up, down, up. 자, 마지막 마디에 한 마디에 D 마이너와 G 세븐이 같이 들어있는 것은 단, 단, up, 그 다음에 G 세븐 바꿔주고 up, down, up 하면 되겠어요. 다시 한번 단, 단, up, up, down, up 나눠서 단, 단, up 하고 G 세븐 바꾸고 up, down, up. 자, 한번 그럼 노래 같이 한번 가볼게요. 하나, 둘, 시작. 가을이 오면 눈부신 아침 햇살에 비친 그대의 미소가 아름다워요. 눈을 감으면 싱그런 바람 가득한 그대의 맑은 숨결이 향기로워요. 자, 그 다음에 길을 걸으면부터 두 줄만. 자, 천천히. 자, D 마이너에서 G 세븐을 갈 때에는 검지, 저, 약, 검지를 붙인 상태에서 손가락 두 개만 내리면 됐었죠. 그리고 G 세븐에서 E 마이너 세븐을 갈 때에는 요 두 손가락은 붙여놓고 검지만 떼면 됩니다. 그쵸? 그 다음 여기에서 A 코드 갈 때에는 자, 검지는 일 프렛에 삼 현, 중지는 이 프렛에 사 현. 그쵸? 이렇게 갔었어요. 자, A 코드에서 D 마이너 갈 때에는 중지를 붙여놓습니다. 떼지 않고. 그리고 검지를 이 현, 그리고 약지는 바로 밑에 삼 현. 이렇게 갑니다. 한번 해볼게요. 둘, 셋, 하나, 둘, 시작. 길을 걸으면 불러보던 그 옛 노래는 아직도 내 마음을 설레게 하네. 까지. 자, 그 다음 마지막 부분도 비슷하니까 바로 시작해 볼게요. 하늘을 보면부터 끝까지. 하나, 둘, 시작. 하늘을 보면 님의 부드러운 고운 미소 가득한 저 하늘에 가을이 오면. 자, 여기까지. 자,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쭉 노래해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하나, 둘, 시작. 가을이 오면 눈부신 아침 햇살에 비친 그대의 미소가 아름다워요. 눈을 감으면 싱그런 바람 가득한 그대의 맑은 숨결이 향기로워요. 길을 걸으면 불러보던 그 옛 노래는 아직도 내 마음을 설레게 하네. 하늘을 보면 님의 부드럽고 미소 가득한 저 하늘에 가을이 오면. 자, 여기까지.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